Good morning 삼백육십오 일 탄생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사월 사일의 꽃 라일락, 꽃말이 이제 젊은 날의 추억입니다. 어, 이 먼저 그 진한 향기가 떠오르죠. 어, 하지만 잎은 정반대로 굉장히 씁니다. 아, 너무 써서 이 사랑은 달콤함과 아픔을 함께한다. 그래서 이제 젊은 날의 추억이다. 이런 이제 꽃말이 붙었습니다. 이 정원에 이제 꼭 그 몇 그루쯤 있어야 될 우리 자생식물이죠. 예, 추위나 더위에도 강하고 전국에도 기를 수 있어서, 어, 예, 아주 잘 어울리는 이제 그런 종류입니다. 여름 장마철에 이제 습도가 높을 때 새로 나온 가지를 잘라서 이게 번식하면 이제 쉽게 새 뿌리가 내립니다. 물푸레나무과 집안이죠. 특히 이제 이 라일락 종류는 이제 우리나라가 본고장이기 때문에, 예, 특히 그 미스김 라일락이라고 해서 요즘 많이 팔리는데 이것도 원래 북한산에 자생하던 털개나무였습니다. 자생식물 사실 잘 알고 보면 우리가 세계화 시켜야 될 보물들입니다.